배당은 언제 군 연락 왔어?
아까 한 10분쯤이에요. 10분 전. 상황 뭐예요? 저 아직 그냥 깨기만 해가지고.
계엄령 내렸어. 계엄령 지금.
아, 비상계엄이에요? 뭐예요?
비상계엄 내렸어.
아, 뭐 도발이에요?
너 잘 들어. 도발 아니야.
네.
그냥 그 대통령 미쳐서 내린 거야. 너 잘 들어야 돼.
네.
너 목숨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.
아빠가.
네.
아버지는 알죠?
두 번째는 민간인을 공격하거나 살상하는 행위를 절대 하면 안 돼.
이게 무슨 상황인지. 계엄 겪어봤거든.
알았어?
네.
네 소대원들 잘 지키고. 알았어?
네.
네 목숨 지키는 거 정확히 제일 중요한 문제.
소대장이야.
알았어?
네.
너 계엄시의 군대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지?
네.
너 실탄 지급받고 애들 다뤄야 돼. 애들 잘 다루고 네 소대원들 무엇보다 네 목숨 잘 챙기고 절대 민간인을 해치는 행위하지 마.
네. 네.
엄마한테 빨리 전화해 지금.
네.
엄마 걱정 안 하게 말 잘하고.
아, 네.
음.